자, 이 소리 좋아. <laughs> 자, 이제 연결해서 우리가 합성함수의 그래프인데 이제 뭐냐면 다시 말할게요. 뭐가 있냐면 합성함수의 뭐라냐면 그래프라고 되어져 있어. 합성함수에서 얘가 가장 조금 난해한 아이야. 합성함수의 그래프는 많이 어려워요.
네.
근데 시간도 걸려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가지 방법으로 내가 지금부터 설명을 할 건데, 첫 번째는 그냥 말 그대로 수학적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방법대로 설명할 거고, 두 번째는 이 그래프를 그려낼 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그래서 이거를 매번 문제 풀 때마다 너무 시간 걸리게 풀이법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약간 살짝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가르쳐 줄 거야.
네.
근데 두 번째 방법이 좀 빠르긴 하지만 기억해내기에는 조금 너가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을 듯 하기도 해. 왜냐면 선생님이 이걸 언니 오빠들 가르쳐 봤을 때 첫 번째 딱 설명하면 이해는 참 잘하거든? 시간 지나면 다 까먹는다? 참 신기하지? 알밤 까먹듯이 그렇게 까먹더라고. 넌 안 까먹었으면 좋겠다. 대답 좀 해.
네.
크게.
네.
어이쿠. <laughs> 자, 시작을 해볼게. 아, 나는 어떡하지? 너가 너무 사랑스러워 죽겠어. <laughs> 어떻게 좋은 거를. 자, 정의역 뭐라고 되냐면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져 있어. 0과 2 사이야. 그러면 y는 fx라는 함수하고 gx라는 함수가 두 개가 있는 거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건 합성함수에 대해서 배웠어. 다시 한번 복습하자면 합성함수라는 것은 뭐였냐면 f.gx다 라고 하게 되면 f라는 함수에다가 g라는 x를 갖다 뭐 한 거야? 쏙 집어넣었던 거 기억나죠?
네.
그래서 나는 f에서의 정의역은 누가 되는 거야? Gx가 됐던 거 기억납니까?
GX. 네.
오케이. 이렇게 합성했던 게 이게 합성함수였어. 그럼 오늘은 결국은 뭐냐면 보다시피 함수식이 주어졌니 안 주어졌니?
안 주어졌어요.
안 주어지고 오히려 함수에 뭐가 주어졌어?
그래프.
그래프가 주어졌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봐봐. 0과 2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y는 fx와 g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fx의 그림은 뭐냐면 fx의 그림은 자, 여기 1, 2라고 되어져 있지. 그 다음에 0, 1, 쫙 여기가 2, 그 다음에 여기 쫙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쫙 진하게 그려줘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조금 지워주자. 지우개가 너무 진하게 그렸어.
살짝 지워주고 지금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죠?
네.
이게 지금 누구냐면 y는 fx의 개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x축, 여기 y축. 됐죠?
네.
이번에 gx의 개형 한번 그려볼게. gx의 개형은 x축, y축이 있지. 그 다음에 여기 2, 여기 2. 절편끼리만 딱 연결이 되어져 있네. 이렇게 연결되어져 있어. 이 그래프를 지금 y는 뭐다? gx야.
X.
그럼 아까 전에 너가 말한 것처럼 함수식이 안 주어지고 일부러 헷갈리게 하려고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진 상태야. 함수식이 주어지면 참 좋은데 함수 그래프가 줬다라는 거야. 왜 이게 시간이 걸리는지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
네.
그러면 당연히 얘를 합성을 시킬 건데 어떻게 합성을 시키라고 말했냐면 지금 아까 썼던 것처럼 f.g로 합성을 시켜보래요. 그러면 f의 함수식과 g의 함수식이 있어야 되겠지?
네.
그러면 그래프를 보고 네가 f란 함수식을 어떻게 해야 돼? 만들어내야 돼. 근데 너가 딱 봤을 때 얘는 함수 그래프가 몇 개 있는 것처럼 보이니?
두 개.
맞아, 맞아. 두 개야. 지금 우리가 fx부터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 Fx 함수식이 두 개이기 때문에 저번에 선생님이 여기 뭐 짝수, 홀수였던 거 혹시 기억나? 함수가 두 개로 갔던 거? 이제 이런 거가 많이 익숙해져야 돼.
네.
함수가 하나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두 개의 모양으로 하나의 그래프다라고 표현되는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올 거야.
네.
그럼 먼저 첫 번째 fx의 개형인데 지금 너가 말한 것처럼 두 개의 그래프가 있어. 첫 번째는 원점을 지나가고 누굴 지나가니? 1,2를 지나가고 있겠지.
네.
자, 이제 빠르게 좀 한번 해보자. x값 증가량 얼마니?
1.
1이고 y값 증가량 누구니?
2.
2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몇 사분면 지나가냐?
1, 4.
1, 3분면 지나가는 거겠지? 그럼 기울기 앞에 뭘 붙여야 된다 그랬어?
네. 플러스.
그렇지. 그럼 얘는 2x가 돼야 되겠지, 기울기. 근데 y절편 뭔지 모르지. 근데 얘가 0,0을 지나가는 거니까 y절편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는 거지. 맞아. 그럼 얘는 첫 번째 그래프식이 2x로 이루어진 거야. 근데 2x의 정의역의 범위는 얼마부터 얼마까지니?
0부터 1까지.
그럼 옆에다가 이제 정의역의 범위를 써줄 거야. X의 범위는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뭐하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졌어. 이게 되는 거지.
네.
두 번째는 쫙 일직선으로 이루어져 있지. 얘는 상수함수 누구라고 말하는 거야?
2.
2라고 말하는 거. 쫙 일직선 되는 거 상수함수였어.
네.
얘는 2로 이루어진 거야. 이게 되는 거지.
네.
근데 이 이루어진 것은 얼마부터 얼마까지니?
1부터
그렇지. 그럼 나는 x의 값이 1 이상 맞아요?
2
2 미만 이하가 돼야 되겠죠?
네.
이게 fx로 이루어진 함수식이래. 아우, 아직도 멀었어. 자, 이번엔 gx의 함수식을 만들어 볼게요.
네.
Gx의 함수식은 몇 개로 이루어져 있어?
한 개.
이건 좀 친절하다. 그지?
네.
그럼 gx의 함수식은 x값 증가량 얼마니?
2분의 2.
2분의 y값 증가량 얼마니? 2가 되는 거지. 얘는 몇 사분면 지나가지?
2,
2, 4분면 지나가겠지? 뭐 해줘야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기울기는 누가 돼야 되겠어? 마이너스 x, 그치요? 마이너스 1x. y절편 누가 돼야 돼?
플러스 2.
그렇지. 자, 이게 지금 함수식이 안 되는 사람들은 당연히 몇 학년 거 봐야 되겠니? 중학교 2학년 거를 다시 봐야 되는 거야.
네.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함수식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는 없는 거다. 그럼 fx하고 gx가 이렇게 주어진 거 맞지요?
네.
그러면 문제에서 이때의 뭘 하라고 말했냐면 y는 f dot g를 해줘봐 라고 했단 말이야. F에다가 누굴 갖다 합성을 시켜? GX를 합성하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지요?
네.
자, 그러면 이게 뭔 말인가 봤더니 이 식을 구하라는 거야. F dot GX를 구해봐. 이거는 F의 정의역 누가 들어가? GX가 들어가 이 소린 거지?
네.
그럼 잘 봐봐, 얘다만. 여기는 F는 그대로 있지요. 이 X자리에 누가 들어가라는 거니?
GX.
그렇지, 이 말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그럼 이 말은 2가 그대로 있고 X자리에 정역 대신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GX.
그렇지. 이거 꼼꼼하게 다 써줘 볼게. GX가 이렇게 들어갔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언더 됩니까?
네.
그럼 마찬가지야. 여기 X의 범위가 얘 F의 X 정역이었지.
네.
그럼 이 X자리에 GX가 들어가줬잖여. 그럼 이 X에도 누가 들어가야 되겠니?
GX.
그렇지. 그럼 얘는 GX는 누구 이상? 0 이상 누가 돼야 돼? 1 이하 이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언더 됐어요.
네.
두 번째, 여긴 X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여긴 X가 없어. 그럼 얘가 들어갈 게 있니 없니?
없어요.
없는 거야. 그대로 누구 써주면 되는 거야?
2.
2 써주면 되는 거야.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까. 근데 여긴 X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여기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GX.
GX. 그렇지. 잠깐 졸았지. <laughs> 또 졸면 아 참네. 그럼 얘 누가 돼야 돼? 1 이상 누가 돼야 돼? 2 이하가 돼야 되겠지. 이거야. 그럼 합성된 그림 이해되는 거 맞죠?
네.
그럼 이거 이제 그대로 이제 펼쳐봅니다. 이 자리 대신에 GX가 들어가줬잖여.
네.
GX가 누군데? 이 녀석이잖아. 그대로 써주면 2 괄호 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누가 돼? 2가 돼야 되겠지. 이거야. 그 다음에 이 자리에 이제 누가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2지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얼마 이상? 0 이상 1 이하 이게 되는 거지.
네.
두 번째 얘는 그대로 누구라고요?
2.
2가 돼야 되는 거겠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누가 되는 거야? 1 이상 누가 돼? 2 이하 얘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언더 됐습니까?
네.
자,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 또 는이야. 그치? 이제 이거 풀어줬더니 누가 되겠니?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돼야 되겠지? 얘는 누가 되겠어? 2가 돼야 되겠지? 그럼 이제 이 녀석도 풀어줘야 되겠지?
네.
그럼 이거 이제 계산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x만 남겨두고 얘를 넘겼더니 얼마 되겠어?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쟤는 넘겼더니 마이너스 1 부등 어떻게 돼야 되겠어?
마이너스 1. 바뀌어요.
반대로 바뀌면서 얘 누가 돼야 돼?
2.
2가 되겠고 얼마 되겠니? 1이 되겠지? 이거 이쁘게 써주는 방법은 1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
1보다
얘가 돼야 되는 거지.
네.
그럼 이 함수식의 범위는 x가 누구로 바뀌었어? 1 이상 2 이하 얘가 돼야 되는 거지.
2,
언더 됐습니까?
네.
얘는 풀어줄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런데 아까 전에 정의역의 범위가 누가? 얘였지?
네.
얘도 이제 우리가 풀어줘야 되겠지요. 그럼 요 녀석 또 풀어주면 마이너스 x만 남겨놓고 넘겼더니 얼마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아이고 두 개 썼네. 두 번째 누가 되겠어? 0 돼야 되겠지.
네.
넘겼더니 x 부등호 반대로 바뀌면서 1 누가 되겠어?
1, 0,
0. 그럼 얘의 범위는 x의 범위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 이하가 돼야 되겠지.
0 이상 1 이하.
우와, 뭔가 길어요. 그럼 봐. f.gx가 얘였지?
네.
얘가 얘와 같고 얘와 얘가 같지? 근데 얘가 얘랑 또 어땠어?
같아요.
얘가 얘랑 어땠어?
같아요.
결국은 최종적으로 얘가 뭘 원하는 거냐면 f dot 누굴 말하는 거야?
2,
맞아. 이거 합성한 함수가 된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를 우리가 개형으로 그려봐야 되겠지? 그럼 조그맣게 얘가 X축, 여기 Y축 그려낼게요. Y축 그려놓고 이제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4지요.
네.
그럼 이걸 좀 빠르게 그리는 방법은 절편으로 한다고 말했던 거 기억나지?
네.
Y절편 얼마야?
4,
4가 될 거 한 요 정도라고 할게요. X절편 얼마 되겠습니까?
2,
2가 됩니까? 한 요 정도가 되겠지요? 그리고 두 개를 쫙 모여주면 되는 거야?
2요.
연결. 근데 내가 왜 흐리게 했을까? 범위가 주어졌기 때문에. 그럼 얘가 2였지?
네.
그 다음 여기가 누가 되겠어? 4 정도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네.
오케이. 그럼 1과 누구에서만 이 그래프가 허용이 되는 거야?
2 사이.
1과 2 사이에서만이래. 그럼 1이 어디 있겠냐? 한 요 정도가 있겠지.
네.
그럼 1과 2면 여기잖아. 1 그대로 올려요. 여기가 돼야 되겠지.
네.
그럼 어떤 그래프만 해당이 되는 거야? 얘만 되는 거야. 1과 2 사이에서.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두 번째 그림 상수함수 누구니?
2,
그런데 봐봐요. 여기다 1 갖다 대입해봐봐. 얼마 되냐 함수값이.
2,
2. 그럼 여기가 누구라는 거야?
2.
2라는 거지 이렇게.
네.
근데 두 번째가 2래 상수함수 그지? 2면 쭉 누가 돼? 이렇게 흐리게 돼야 되는 거지.
네.
근데 걔가 얼마부터 얼마 사이만?
0부터 1 사이.
그럼 0과 1 사이면 여기지.
네.
진하게 얘만 되는 거야. 그럼 나는 이 두 개의 그림을 합성시키면 이런 그림이 된다라는 거야. 어때? 다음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이해가 됐어?
네.
어렵지? 그런데 이 문제는 정말 노멀한 거. 아주 간단한 문제가 되는 거고, 이제 이런 문제를 조금 더 꼬겠지. 합성함수를 많이 좀 꼴 거란 말이야. 이게 활용에 들어가면 얘는 그나마 함수식이 몇 개였어?
2개.
3개 나온 것도 있다. 그리고 심지어 얘는 상수였지. 그래서 대입할 게 없었잖아. Thank you하게.
네.
대입할 것도 막 생긴다. 이해가 되냐?
네.
근데 왜 심통났어요? 어려워서?
아무튼 요겁니다.
네.
이해됐죠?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정식으로 문제를 풀어내는 방법이야. 이 방법이.
또 있지요.
그렇죠. 또 있지요. 이걸 이제 쉽게 하는 방법을 배울 겁니다.
네.
그런데 쉽게 하는 방법은 나중에 가르쳐 드릴까?
네.
왜 <laughs> 까먹을 것 같으니까.
아니요? 아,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 쉽게 하는 방법도 한번 가르쳐 줘 보도록 할게.
네.
지금 아예 그냥 한 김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
네.
자, 뭘 보는 거냐면 이걸 네가 한 방에 이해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참 걱정이 되는데 먼저 그림을 그려놓게. 다시 말하면 이게 fx의 그림이었죠?
네.
얘가 1, 2를 딱 찍고 2였고 쫙, 쫙 이렇게 생긴 게 fx의 개형이었어. Y는 fx의 개형. 두 번째 gx의 개형. Gx의 개형은 여기가 딱 2, 여기가 딱 2, 절편으로만 이루어진 거. 아이쿠. 이게 y가 누구냐면 gx의 개형이었어.
GX. 네.
자, 문제에서 원하는 게 지금 누구였냐면 f dot 누구였다고?
G.
Gx를 합성해라 라고 되어 있지. 아까는 막 식을 다 썼잖아. 일일이.
네.
어떻게 썼냐면 그래프식을 다 펼쳐서 찢어서 식을 완성한 다음에 정의역 만들어내고 합성된 것들을 거기다 쏙쏙 뭐했어? 대입해서 얻어냈잖아.
네.
자, 이제는 어떻게 해주냐면 잘 봐. 먼저 뭘 보는 거냐면 FGX야, 예담아.
네.
아, 이걸 우리 예담이가 잘 이해했으면 참 좋겠는데. 잘 하겠지. 먼저 G야. G가 어디 안에 들어간 거니?
F.
얘가 그림상으로 따지게 되면 봐봐.
선생님 겹쳐요?
아니야. 겹치면 이거 안 보여. 얘 안에 어떻게 할 거야? 쏙 집어넣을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때 문제에서 처음 발생하는 이 X 있죠.
들어가요.
여기.
네.
G 옆에 발생하는 이 정의역. 얘를 바라볼 거야. 얘의 정의역이 G로 들어간 순간 함수값이 돼야 되는 거지.
네.
함수값. 이해가 돼요?
네.
함수값. 근데 F로 들어갔을 때는 그 함수값이 또 다른 뭐가 돼버려.
정이요.
그렇지. 그 개념을 머릿속에 반드시 기억해줘야 돼.
네.
내가 굉장히 지금 천천히 한 듯한 느낌이 들지. 왜냐면 이걸 빨리 하면 네가 이해가 안 돼. 다시. G가 F 안에 들어가지. G 안에 있었던 이 X들이 정의역이 되는 거고 GX 하게 되면 함수 값이 되는 거고 F로 들어간 순간 F에서는 또 다른 누가 되는 거야?
네. 정이요.
정의역이 발생하는 거야. 그럼 이건 선생님만의 방법을 한번 해볼게.
네.
이 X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봐. X가 이 그래프 한번 잠깐 볼게요.
네.
0부터 누구까지 갑니까? 지금 2까지 가고 있겠죠?
2까지.
선생님 하는 거 봐봐. 0부터 누구까지 가고 있어? 2까지 가고 있지.
2까지.
그러면 0부터 2까지 갔을 때 이때의 함수값은 2에서 누구로 떨어졌어?
빵으로.
그치, 빵으로. 그치, 함수값이라는 건 y값을 말하는 거야.
네.
여기선 0이었을 땐 함수값이 누구였어?
2였어요.
2였지. 이해가 됩니까? 근데 y로 들어온 순간 뭐가 돼버려?
0.
0이 돼버린 거지.
네.
이해가 됐어요?
네.
오케이. 다시 0에서 정의역이 0부터 2까지 움직였는데 0부터 2까지 움직일 때 함수값은 2에서 누구로 갔어? 빵으로 갔단 말이야.
0으로.
이해가 되니?
네.
그럼 얘는 gx의 함수값이 돼야 되는 거지.
네.
근데 다시 f로 넘어오면 그때는 다시 뭐가 되는 거야? 정의 역이 됐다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정의역. 네.
그럼 f로 넘어오면 이 녀석은 또 다른 정의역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2부터 다시 누구까지야?
빵까지.
0까지를 한번 가볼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함수에서의 정의역이 지금 누구야? 0부터 누구까지야?
2까지.
2부터 누구까지야?
2부터 0까지.
그럼 순서를 봐. 어디로부터 어디로 가라 그랬어?
2부터.
그럼 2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네.
2에서 거꾸로 어디로 가는 거야?
0까지.
0으로 가는 거야. 이해가 돼요?
네.
그러면 2에서 0으로 가는데, 자, 이제 함수를 잘 살펴보자.
네.
2였을 때는 뭐였니?
2.
2였어. 이해됐지?
네.
0으로 가는 순간 2에서 또 누굴 거쳐서?
2를 거쳐서
2를 거쳐서. 이해됐습니까? 누구로 가고 있어요?
0이.
0으로 가고 있겠지.
네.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최초로 시작한 정의역이지, 얘가. 최초로 시작한 정의역은 누구야? 얘지요.
네.
오케이, 얘. 그 다음에 f.gx가 되는 거지. 이 녀석은 최후로 맨 마지막에 얻어진 누가 되는 거야? 함수 값이 되는 거지.
값.
얘네 두 개를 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그려내는 거야.
네.
그러면 다시 x축, y축을 그려놓고 0부터 누구까지를 만들어?
2까지.
2까지야. 그럼 0, 여기 중간에 누가 있겠어?
1, 2,
1, 누가 있겠어? 2가 있겠지. 0부터 2까지를 보는 거야. 그러면 0이었을 때 누가 됐대?
2.
2가 됐대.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그럼 요 정도의 2를 딱 써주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네.
그러면 또 여기 끝에 봐. 2였을 땐 누구였어?
0.
0. 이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중간에 얘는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누굴 뜻하는 걸까?
네.
1을 뜻하는 거겠지. 얘는 두 개인데 얘는 세 개잖아. 그럼 정중앙에 얘가 1을 뜻하는 거겠지.
네.
이해가 돼, 안 돼? 그럼 1이었을 때는 누구였겠어?
돼요. 2.
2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아이고, 요게 되겠지. 연결. 어때? 아까 거랑 어때?
똑같아요.
그렇지. 이 원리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최초로 시작하는 정의역과 맨 마지막에 얻어진 함수값을 연결해서 그림을 그리면 얘가 합성함수를 빠르게 그려낼 수 있다라는 거야.
네.
이해가 됩니까?
네.
오케이. 확실해?
네.
근데 이 문제는요, 사실 정말 많이 풀어봐야 돼. 내가 이 문제는 별도로 또 문제 풀이를 해줘 보도록 할게.
네.
뒤에 나오니까.
미심쩍어?
뭐가요?
어, 해줄게.
네.
어. 그러면 오늘 풀이는 우선 요거까지만 할게요.
네.
오케이.